익산의 마라도나 백룡에프씨 전덕규 회장님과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제삼 선거구 전라북도 도의원에 출마한 민중당 소속 현역 현직 도의원 이현숙입니다. 항상 청년 못지않은 멋진 모습으로 날아다니는 백룡에프씨 가족분들을 축구장에서만 뵙다가 요즘 간간히 지역에서 뵙지요. 그럴 때 먼저 알아봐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멋진 축구 동호회 분들을 만나서 인연을 맺게 돼서 정말 기쁘고 고맙고 저에겐 큰 행운이라고 느낍니다. 그간 여러 생활체육인들을 만나면서요. 그간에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노력에 비해서 익산시나 전라북도의 지원이 참 미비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선 익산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한 예산 지원 확대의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축구 동호인들을 위한 인조 잔디구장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번에 알았습니다. 부실 시공된 인조 잔디구장이 얼마나 되는지 전수조사를 먼저 하고요. 그 부분을 개보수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생활체육 주요 대회 우승 시 동호회에 인센티브 제공을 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겠습니다. 잘생김이 묻어나는 우리 전덕규 회장님과 멋짐을 풍기는 백룡에프씨 가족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시 축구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